안녕하십니까. 샤넬부동산 조부장입니다. 오늘은 청라에 있는 상가에 나와봤어요. 전용 25평, 26평이고요. 예전에 교회로 쓰시던 건데 옆으로 이사를 가셨고요. 지금은 이렇게 돼 있습니다. 식으로 있고 이 안에 주방으로 좀 쓰셨던 것 같습니다. 여기는 아이들 뭐 놀이공간 같은데 돼 있고요. 이쪽 공간들은 다 사용할 수 있는 공간인데 옆에랑 연결돼 있어가지고 차후 옆에 호실과 상의를 해서 벽을 다시 치기로 했어요. 이 정도면은 사이즈 괜찮고요. 월세가 저렴해서 제가 한번 와봤습니다. 학원가고요. 청라 커넬워크 쪽입니다. 자, 깔끔하게 돼 있어요. 물론 여기 사용하시면은 뭐 다시 인테리어를 하시겠지만 조용하고 사무실 쓰시기에도 좋을 것 같고요. 네, 이렇게 간만에 청라 쪽으로 나와서 제가 보여드렸습니다. 샤넬부동산 조부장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